감사합니다.
뭐 하는 거예요?
조용해.
내가 저, 조, 조용하게 생겼어요? 아니 누구 맘대로 결혼을 시키고.
너 약속 꼭 지켜. 당신 들어와.
당신 애미 취급 안 한다고 내가 우재 엄마 아니에요? 열 달 내내 입덧시켜서 목숨 걸고 낳은 내 아들이야. 결혼까지 당신 멋대로 결정할 권리 없다고요.
아, 우재는 지가 사랑하는 여자하고 결혼시키고 싶다며. 우재가 원하는 여자랑은 하되 그 여자 조건이 당신 맘에 차야 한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결혼은 안 돼요!
회사 들어오게 하려고 별수를 다 썼는데도 못 꺾은 놈이 먼저 결혼시켜주면 회사 일 하겠다. 협상카드 내미는데 그 패를 내가 왜 안 받아? 그 아이가 환경은 치명적으로 부족하지만 치명적으로 본인이 쓸만하잖아.
오늘 틀린 단어 숙어 다음 시간까지 외워놔.
쌤은 대체 언제 어떻게 우리 형하고 좋아하는 사이가 될 수 있었어요?
너하고 그런 얘기 안 하고 싶은데 다 지난 일이야.
성재놈 성적 올리면 드리기로 했던 포상금이에요. 내가 그때 액수를 안 정해서 성의껏 넣었어요. 우재, 선생님 모셔다 드려.
데려다 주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이 씬 전에도 찍었던 것 같은데?
그냥 버스 타고 갈게요. 제가 그게 더 편해요.
절대 징징댈 거 아니니까 곱게 타시죠. 그때처럼 끌려 타고 싶지 않으면.
성재 형님하고 밥 먹으려고 내린 거 아닙니다. 마지막 식사는 이미 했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넌 나하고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횟수의 밥을 먹어야 해. 결혼 허락 받았거든.
뭐라고요?
결혼 허락 받았다고.
결혼이라니 그게 무슨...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해요? 어떡해요? 왜 맘대로 결혼 허락을 받아요? 우리가 언제 결혼하기로 했었나요?
같이 있고 싶은 근원이 결혼이야.
나는 성재 형님하고 결혼 원한 적 없어요. 내가 애초에 싫다고 했던 건 강우재란 사람 선택한 죄로 그쪽 가족들, 세상 사람들한테 뒷소리 듣고 싶지 않아서라고요.
그럼 결혼은 말고 연애만 하자. 내가 생각해도 결혼은 좀 빨라. 나한테 중요한 건 널 허락받았다는 거야.
무슨 소리예요?
허락받았으니까 편히 기다려줄게. 어머니한테 말씀 미리 못 드린 건 죄송합니다.
네 아버지한테 이겨달라는 게 이러라는 거였어?
제가 행복한 길을 찾으라는 말씀으로 들었어요.
내가 며느리랑 얼마나 이쁘게 이쁘게 지내고 싶었는데 네 아버지보다 더 냉한 애를 며느리라고. 네 엄마 굶어 죽고 결혼해서 살아봐. 죽어서도 강씨부자 절대 용서 안 할 테니까!
뭐야? 젖 먹던 힘까지 다 써서 죽도록 패줬어?
좋게 말할 때 가라고.
나 내일부터 안 나온다. 우리 학교 병원 외과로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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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제 그런 말을.
세상에 정말 순도 백 퍼센트 인간은 없는 걸까? 내가 원래 하나에 꽂히면 딴 데 신경선이 안 닿거든. 핸드폰 번호 주고 가라.
오다 가다 만났으니까 오다 가다 보자.
야, 너랑 나랑 어떻게 오다 가다 만나냐?
챙기지도 않을 거면서 의례적으로 번호 주고 받는 거 싫어.
나 너한테 관심 있어서 이러는 거 아니거든? 진짜?
내가 그렇게 못한다고. 살기 바빠서.
현재 총 직원 이천팔백구십칠 명. 이건 이천 년 이후 연 매출 분석표야. 이제 직책 정식으로 정해지면 이렇게 반말하면 안 되겠다.
응. 최 이사, 우재 내일부로 부사장 발령내.
바로 부사장이면 좀 말들이 많을 텐데.
아저씨 말씀이 맞아요, 아버지.
뭐가 맞아?
사장 아들 회사에 뜻 없고 미국서 한량처럼 산다고 이미 소문났잖아요. 그랬던 놈이 부사장 꿰차고 앉으면 회사에 대한 대외적 신용 우습게 되죠.
너 그럼 어디부터 하겠다는 거야?
기획팀 평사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야 좀 내 새끼 같네, 어? <laughs> 이거 참.
아휴, 이제 우재까지 모셔야 하는 건가?
하루 종일 물 한 모금 안 드셨어요.
당신 좋아하는 세라 호텔 장어 특선 도시락 사왔어.
내가 장어하고 아들 결혼 맞바꿀 단세포 아메바로 보여요?
당신 그랬지? 우재는 나한테 절대 꺾일 놈 아니라고. 그런 놈이 당신한테 꺾이겠어? 단식 투쟁 같이 하고도 남지.
나 굶어 죽이라고 해요. 해! 해! 겁 안 나!
아, 그럼 나는 우리 아버지 소원이 나 거쳐 우재가 회사 물려받는 거였는데 그거 막으면 내가 당신하고 같이 밥 먹겠냐?
아니 나는 월, 원래 원래부터 당신하고 같이 밥 먹는 거 싫었어!
그럼 굶어 죽기 전에 이혼 도장 먼저 찍어!
엄마, 엄마! 내가 세라호텔 레스토랑 가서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고르곤졸라 피자랑 커피 사왔어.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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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까지 다들 진짜 어머머.
엄마, 나랑 같이 피자 먹자. 어? 어?
너도니? 너도야? 너는 뭔데? 뭔데? 뭔데?
뉴욕 오실 때마다 가셨던 브런치집 스테이크 오믈렛이에요. 그때 추억 생각나서요.
환경은 치명적으로 부족하지만 본인이 쓸만하잖아.
우린 꽤 잘 통하는 모자였어요.
내가 원래 그렇게 속물 쓰는 사람은 절대 아니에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고하면 어때? 내 아들이 좋다는데. 쿨하고 깨끗하게 정리 끝냈고 그래서 부른 거지. 우리 우재하고 결혼하라고. 거기다 생각해보니까 차라리 고아한 게 다행이지 싶더라고. 지지한 부모 있는 거보다. 사람들한테 둘러댈 수가 있잖아. 네 부모님은 의사였던 걸로 하자. 며느리 될 거니까 말 놔도 되지? 두 분이 같이 아프리카 의료 봉사 가셨다가 말라리아로 갑자기 돌아가신 거야. 어때?
저는 결혼 생각이 없습니다.
뭐라고? 너 지금 허락을 해준다는데 싫다는 거니?
결혼은 제 인생이기도 하니까요.
나도 딜 좀 하려고요.
딜?
우재 너 그 아이랑 당장 결혼하든가 아니면 헤어져. 내가 직접 결혼을 하라고 허락했는데도 결혼 생각 없다는 애를 내가 며느리로 보자고 그 아이의 마음 결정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하니?
그건
그러면서 돈은 벌겠다고 과외는 계속 하라서 내 속 뒤집겠다는 거니?
그게 서영이 자존심이에요.
자존심 대마왕 외동딸이래니? 전매특허래!
네 엄마 딜 할만하시다. 시간 얼마 줄 거야?
하루.
어머니.
내가 너한테 그 정도 해줬는데 너는 나한테 이것도 못 해주겠어?
어머니가 저렇게까지 나오시는데 도저히 무시할 수가 없어.
당장 결혼을 하라고 하신다면서요.
나는 너하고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
우린 너무 시간이 짧았어요. 그 짧은 시간으로 내 평생을 결정하긴 싫어요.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그런 거야? 나 없이도 너는 된다는 거지? 정말 나란 놈이 필요 없다는 거지? 그럼 내가 떠날게. 인사는 하지 말자, 우리. 잘 있어라, 잘 살아라. 이런 말 필요 없어.
잘 된 거야. 잘 된 거야. 우리가 안 시간이 너무 짧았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의 말이 맞았다. 짧은 기간에 너무 많은 일들을 겪었다. 짧은 기간에 그 사람은 내게 모든 걸 주고 떠났다.
아저씨! 이상하네.
이형! 이형! 아가씨 뉘슈?
저는 여기 상우 오빠 만나러 온 사람인데요.
<laughs> 언제 여자친구까지 생겼대? 그럼 이거 갖고 들어가요.
아니, 야, 어떻게 된 거야?
아저씨가 아파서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 모시고 왔더니 몸살이래요.
근데 나한테 전화 안 했어.
전화번호 모르잖아요.
근데 넌 여기 왜 온 건데?
오빠가 저때 빌려줬던 손수건 돌려주러 왔다가요. 절대 스토커짓 아니에요?
병원비 택시비 얼마 들었어?
아, 안 줘도 돼요. 얼마 안 들었어요. 주세요. 받을게요.
<laughs> 아, 제가 이제 돈지랄하는 버릇 고쳤거든요.
다음에 밥 사주면서 줄게.
진짜요?
내 청소에 빨래까지 신세졌는데 원금으로 되겠어?
이봐요, 최민석 씨. 당신은 걱정도 안 돼요?
당신도 걱정돼?
아, 그걸 말이라고 해요?
정말 다행이다. 사실은 당신한테 어떻게 얘기할까 그러고 있었거든. 내 퇴직금 말이야. 그걸로 저 사장 소리 듣는 가게 하나 차리면 어떨까?
이 양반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우재 얘기하는 거지.
내가, 어? 내가 이래서 너 잡는 거야. 이 집에 안... 아니, 근데 너 이거 왜 이래? 옷이, 옷이 왜 찢어져?
뭐,
빨리 불어. 누가 그랬어? 그놈이야?
그게 내가 오빠네 집 창문 넘어가다가 이렇게 그 집 잠겨가지고 차...
뭐? 창문? 어머머, 어머, 네가 미쳤구나, 미쳤어. 아주 제대로 미쳤어.
쌤, 우리 형 소식은 안 궁금해요?
음.
쌤이 너무 아무렇지 않은 척하니까 형이 불쌍해서 그래요. 우리 우재 형 유학 포기하고요. 아빠 회사 일하기로 하고선 쌤하고 결혼 허락 받았었어요. 형이 얼마나 아빠 회사 들어가기 싫어했는 줄 알아요?
성재쌤이 우리 집에서도 먹고 자고 웃는 거 보고 가야겠어서. 왜 이서영이 집밥 먹게 하고 싶고 푹 재우고 싶고 스트레스 풀면서 웃게 만들고 싶은 걸까요?
너 진짜 무슨 일인지 말 안 할래? 너 울고 있었잖아. 네가 사람들 다 지나다니는 데서 누나 네가 울 사람이냐고.
너 그렇게 막 화내면서 내 걱정해주니까 좋다, 상우야.
과외하던 집서 분한 일 겪었어?
정말 의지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었는데 사라져버렸어.
대체 그동안 혼자 무슨 일을 겪은 거야? 어?
점심 뭐 먹지? 서영 언니, 뭐 먹을래요?
니들끼리 먹어. 나 생각 없어.
밥을 생각으로 먹나? 밥을 왜 먹어야 되는지 생각 있게 하라니까. 참 말 안 듣지. 이럴까 봐 한번 와봤는데 이서영 혹시 후회하면 내가 다시 한번 봐주려고. 그래서 와봤다고.
유씨, 유씨. 아니, 이렇게 미리 준 돈으로 부주 넣고 밥 먹고 그러면 삼만 원 준다 이 얘기야?
그래. 그러니까 정기적인 일자리 구할 때까진 이 일 계속해. 어?
서영아, 유, 유학을 간다고?
교수님 추천으로 장학금 받고 뉴욕에서 공부할 기회가 생겨서요.
너, 너 고시 볼 건데 뭐하러 유학은 가? 그, 그, 그 가야 되는 거냐?
공부 더 하고 싶어서요. 보름 후에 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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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어, 얼마나 있다가 돌아오는 거냐?
언제 올지 몰라요.